예, 오늘 지금 다슬기 장조림하고 다슬기 맑음탕 제조한 거 매장에 납품을 하려고 용진농협 로컬푸드 매장에 왔습니다. 납품하는 거 촬영해 드릴게요. 바닥 바퀴가 달려 있으니까 그냥 바코드도 다 돼 있고, 용진농협 로컬푸드 매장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청국장과 이래저래시 수제 된장, 이렇게 양배추, 배추를 비롯 복숭아, 수박도 가격이 8kg짜리가 17,600원입니다. 이렇게 토마토 라인까지요. 여기까지. 이렇게 만경강 다슬기 맑은 국을 이렇게 장조림하고 매장에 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철기식품 만경강 다슬기 맑은국 이렇게 용진농협 로컬푸드 매장에 납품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생선 코너도 이렇게 손질 다 해가지고 이렇게 갖다 조리만 해 드시면 돼요. 이렇게 전부 다 오징어도 예, 정육 코너. 고기 좋다고 아주 소문이 났어요. 요즘에 이렇게 또 할인 행사까지도 합니다.